여러분, 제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곳을 발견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는 종로에 있는 곳인데 누구나 들어갈 수 있어요. 아마 외국인 관광객들한테는 이미 좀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들어가면 화려한 지하철을 탈 수가 있는데요. 약간 미래 지하철 같은 느낌인데 뮤직비디오 촬영장 같기도 하고 아무튼 조명이 정말 예쁜 사진 스튜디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옆에는 엄청 넓은 무대가 있는데 음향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고 내가 마음대로 원하는 노래를 틀 수가 있어요. 음악을 틀면은 대형 엘이디 백스크린에 화려한 배경이 막 이렇게 나오고 실제로 스튜디오 조명들도 설치되어 있어서 무대에 올라가서 내가 직접 마음껏 춤도 추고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옆에는 호리존이라고 부르는 곳인데 우리가 사진관 같은 데 가면은 전체가 화이트로 되어 있는 부스 같은 거 보신 적 있죠? 거기에서 색조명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. 원래 이런 색조명 스튜디오가 되게 비싼데 여기는 이런 걸 다 무료로 마음껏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옆에는 또 되게 힙한 사진 스튜디오 같은 데가 있어서 여기서도 되게 힙한 사진을 마음껏 찍을 수가 있어요. 실내 스튜디오가 여러 컨셉으로 되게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는 K-팝 음악에 맞춰서 닌텐도 저스트 댄스 같은 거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. 한층 더 올라가면은 대형 노래방이 있는데 여기가 무제한 공짜예요. 시설도 되게 잘 돼 있고 깔끔하고 퀄리티도 진짜 좋아요. 그리고 바로 옆에는 약간 힙지로 느낌 나게 형광 간판들 이렇게 돼 있는 골목도 있고 이렇게 하나하나가 다 포토존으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어디서든지 사진을 찍어도 되게 예쁘게 사진이 나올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. 어, 그리고 실제로 라이브 방송 약간 비제이 체험 같은 거를 할 수 있게끔 컴퓨터 모니터 여러 대가 설치되어 있고 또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 먹방이나 이런 거를 가상으로 체험해 볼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바로 옆에는 엄청 대형 디제잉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실제로 음악 틀어놓고 내가 디제잉 체험도 해볼 수가 있어요. 벽에다가 스프레이로 그림 그리는 거 이렇게 그래피티라고 하잖아요. 이제 화면에다 뿌리면은 그 화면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요. 그리고 또 그 스케이트보드 많이 타잖아요, 요즘에. 근데 그게 약간 놀이기구처럼 돼 있어서 스케이트보드 존이 또 만들어져 있어요. 저도 한번 타봤는데 약간 서핑보드나 스노우보드 타는 것처럼 탈 수가 있고 편의점이 설치가 돼 있는데 편의점에 들어가가지고 미션 같은 거 수행할 수 있게 또 해놨고, 그리고 요즘에 홍대 가면은 약간 십 미터마다 하나씩 인생 네컷 사진관 있잖아요. 실제로 사진 찍을 수 있는 기계가 또 설치가 돼 있어서 여기서 마음껏 인생 네컷도 찍으실 수가 있어요. 근데 하루 종일 놀아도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더라고요. 한층 더 올라가면은 거기서 미션을 하면은 또 선물도 막 주고 너무 고퀄이어가지고 좀 저만 알고 싶고, 그래서 혹시 어딘지 궁금하시거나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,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.